안녕하세요. 10번째 공개도면입니다. 도면에서 부품 1과 2가 결합되는 부분을 확인을 하고 부품 1에서 중심이 되는, 즉 결합되는 부분에 이 포인트를 중심으로 작업을 진행을 하고요. 부품 2에서 역시 1과 2가 결합되는 이 지점을 중심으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부품 1과 2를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main title에서 component 1과 component 2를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component 1을 활성화하고 Create Sketch 버튼으로 스케치 면을 선택을 해주세요. 도면에서 origin point로부터 서클의 지름이 6인 서클과 지름이 10인 서클을 그려줍니다. 서클을 이용을 해서 origin point로부터 지름이 6, 그 다음에 origin point로부터 서클의 지름이 10인 두 개의 서클을 그려줍니다. 또한 origin point로부터 길이가 20, 길이가 30인 선을 가이드로 작업을 시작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two point rectangle을 이용을 해서 origin point로부터 세로로 20, 탭, 가로로 30인 직사각형을 그려줍니다. 이 두 개의 이 사각형은 가이드 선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전체를 더블 클릭을 해서 마우스 우클릭으로 construction 선으로 바꿔줍니다. Origin point로부터 각도가 40도인 라인을 그려주세요. 라인을 이용을 해서 origin point로부터 탭키 각도가 40을 입력을 하고요. 그죠? 그리고 가이드선에 접하는 직선을 그려줍니다. 이 선 역시 가이드선으로 사용을 하고요. 각각 폭이 8이니까 offset을 이용해서 중심으로부터 4만큼, 또 반복적으로 중심으로부터 반대쪽으로 4만큼 전체 폭이 8인 선을 작성을 하고요. 끝점으로부터 우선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라인을 이용을 해서 접하는 선으로부터 30이 되는 지점까지, 그리고 높이 8인 선을 그려줍니다.
Trim을 이용을 해서 필요 없는 선을 다듬어 주고요. 라인으로서 이 부분을 우선 그려주세요. 라인을 이용을 해서 모양을 만들어준 다음 dimension으로서 간격을 맞춰줍니다. 중심으로부터 offset됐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까지 포인트까지의 거리가 6이 되고, 그 다음에 12, 이 포인트로부터 이 포인트까지의 거리가 12, 다음 폭이 3, 폭이 5가 되겠네요. Trim으로 선을 정리를 한번 해주세요. 여기서 선들을 정리를 해주고요. 그런 다음 스케치는 현재 기본적인 선들은 다 그려졌고요. 여기에 보면 hide 선이 있는데 이 선은 지금 봤을 때 이 부분이 되겠죠. 그죠? 여기에 폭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폭이 5, offset을 이용을 하면 되겠죠? 폭이 5인 간격 띄우기를 해주고요. 우리는 실선으로 사용을 할게요. Finish Sketch 버튼을 클릭한 다음 전체 폭이 28이네요. 전체 폭이 28, 여기서 이 두께는 그죠? 5가 되겠네요. Extrude에서 profile이 시작하는 면은 offset plane으로부터 14만큼 떨어져 있고, 그죠? 여기서 두께가 5인 object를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Mirror를 이용을 해서 반대로 복사를 하는데 패턴 타입은 feature로서 아래 timeline에서 선택을 하고 mirror plane은 가운데 중심에 있는 plane을 사용을 해서 object를 복사해 줍니다. 그런 다음 브라우저에서 스케치를 켜주세요. 이 면을 만들어줘야겠죠. 그죠? Extrude를 이용을 해서 여기에 있는 면이 symmetric으로 전체의 길이가 18이 되겠죠. 그리고 operation은 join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공개도면에서 봤을 때 여기에 지금 못대기가 들어가 있죠. 그죠? 표시되지 않는 것은 3으로 하라고 되어 있네요. Modify에서 chamfer 못대기의 치수가 3. 오케이. 그런 다음 현장에서 받은 번호를 입력을 해줍니다. 스케치면을 선택을 하고 Grade에서 텍스트를 이용을 해서 위치를 잡아주고요. Object 높이와 적절하게 사이즈를 지정해 줍니다. 그런 다음 스케치를 마치고 Extrude를 이용을 해서 안으로 마이너스 1만큼 새겨줍니다. 이렇게 component 1이 완성되었습니다.